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대덕면 죽리 토지 1660평 두 필지 일괄 매매건 영상 진행하겠는데요. 어제 올려드린 토지건인데 가격 정보가 잘못돼 가지고 다시 수정해서 올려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변함없이 시세 이하 급매고요. 매매 1회가는 3억 9,800만원, 평당가로 환산하게 되면 24만원입니다. 24만원. 24만원으로 매매 의뢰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뭐 대덕면 지역, 뭐 내리 죽리, 뭐 인근 대비해서 최저가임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뭐 이 이하로 나오면 좋겠지만은 쉽지 않은 가격입니다. 급매성으로 진행되는 물건이고요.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로 주셔도 되고요. 카톡 주셔도 되고 성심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내리 죽리, 죽리가 위치한 곳은요, 여기 내리고요. 여기 대덕면 죽리, 공도와 미양면을 끼고 있는 그 지역이 바로 죽리가 되겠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 죽리라고 나와 있는데요. 중앙대 안성 캠퍼스 서남측에 위치하고 있고요. 안성천과 접하고 있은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걸려있는 지도에서 위치를 한번 찍어 봤는데요. 보시면 여기 안성천이 이제 평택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안성천 요 앞에 이제 그 보전관리 지역 일부 있고요. 그 바로 위쪽에 위치한 농림지역 내 답 두 필지 매매건이 되겠습니다. 죽리 같은 경우는 내리와 더불어서 뭐 전철역이 생긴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는 뭐 유통산업센터가 들어온다, 설들로 인해 가지고 많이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뭐 그러지 않아도 안성 전체 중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스타필드 우회도로 여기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우회도로 이렇게 우회도로가 나는 지역에서 바로 한두 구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포탈에서 한번 찍어 봤는데요. 이렇게 대덕면 죽리 두 개고요. 필지는 이렇게 한 필지, 두 필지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안성천이고요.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위성사진으로 본 토지의 광역 위치도의 모습인데요. 죽리라고 여기 표현되어 있고요. 죽리에 이렇게 농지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거의 맨 아래쪽에 위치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중앙대학교의 후문 쪽에 위치한 상업지역이고요. 상업지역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도로 본 사진이고요.
예, 다음은 이제 위성사진에서 road view에서 이제 한번 위치를 표시해 봤는데요. 예, 도로가 이렇게 지금 연결돼서 여기 지금 도로 끝에, 여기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본토지의 모습입니다. 예, 본토지의 동측으로 모습이고요. 예, 본토지는 바로 여기가 되겠고요. 예, 이쪽 남측이 생산 아까 보전관리하고, 여기가 안성천, 뚝방길이 되겠습니다. 예, 토지의 모습을 두 필지 화살표로 표시해 봤습니다. 화살표로 표시해 봤고요. 이렇게 동측으로 가는 도로에 약간 구부러진 동측으로 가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필지는 여기에 해당되고요. 전형적인 뭐 시골의 토지고요. 평평하고 아주 낮은 토지가 토지로 돼가지고 복토하기도 상당히 편하고요. 여기 구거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연계 확인원 보시겠는데요. 안성시 대덕면 죽리고요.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 지목은 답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 성장관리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으로 분류되고 있고요. 뭐 세트면이죠. 이거는 그렇게 어떤 행위상의 제약은 없는 그런 지역지구 등에 의한 법률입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대덕면 죽리 토지 농림지역 답 1660평 두 필지 영상 진행해드렸고요. 스타필드 남부 우회도로와 가까이 접하고 있고 공도 미안간도로와 인접하고 있습니다. 시세이하 급매건이고요. 매매 1회가는 평당 24만원 해가지고요. 3억 9천 800, 4억이 안되는 토지고요. 예, 시사 이하의 물건이니만큼 유심히 살펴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성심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